오늘 아침 서울 강남 위메프 본사 앞입니다. 새벽부터 모여든 사람들 수백 명이 인산인해를 이루고 있습니다. 위메프 측은 새벽부터 오늘 오전까지 700여 건의 환불 처리가 완료됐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안전 문제로 현장에선 오전 10시 반까지만 환불 신청을 받기로 하자 현장에선 다시 혼란이 빚어지기도 했습니다.
정확하게 그때 갑자기 또 10시 반까지 하고 이 줄을 좀 보세요. 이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는데 온라인 자체가 안 돼요, 지금.
그래도 몇 시간째도 공지를 해야 돼.
몇 시간이
전화 보내주세요. 전화 보내주세요. 지금 너무한 거 아니에요, 지금?
이날 류화현 위메프 대표가 직접 기자회견을 열기도 했습니다. 류 대표는 위메프에서 발생한 미정산 금액만 400억 원이라며 오늘과 내일 중에 소비자 피해를 최우선으로 해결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남구 신사동에 있는 티몬 본사에도 피해자 수십 명이 찾았지만 티몬 측은 건물을 폐쇄한 상태입니다. 다만 온라인에선 티몬 환불금이 계좌로 입금됐다는 인증글도 잇따르고 있는데 환불 과정에서 오류도 발생한 걸로 알려졌습니다.